아멘. 우리 가운데, 우리 영혼, 우리 가정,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가족들끼리 함께 또 가정 예배를 드리시던 아니면 드리지 않더라도 이 찬양을 함께 손잡고 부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그 자리에서 모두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항상 우리가 선포하는 귀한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답이십니다. 예수 한 명, 한 분만 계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감당하고 이루고 만족할 수 있음을 이 한 문장 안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의 제목은 우리 삶은 성직이 되어야 합니다. 입니다. 우리 다 같이 제목을 믿음으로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삶은 성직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죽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이 창세기 삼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이 이삭, 야곱의, 야곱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역사하시고 돌보시는지 믿음으로 볼 수 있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성직이 되어 하나님의 만족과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들을 책임지시는 믿음의 귀한 삶을 우리가 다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십일월 달을 맞이했습니다. 십일월 감사주일이 있는 또 감사할 일들이 많은 그러한 주간입니다. 이 주간을 통해서 시작하면서 우리가 나의 삶의 한 해 동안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축복과 은혜를 베푸셨는지 또 기억하면서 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를 감사하며 되돌아볼 때 또 다가오는 새해에 놀라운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보고 또 분별한 가운데 붙잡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야곱 하면 여러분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납니까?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고 장자권을 가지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뺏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정말 저 사람은 신뢰할 수가 없다. 정말 꾀가 많고 자신의 술수, 겉모술수가 많은 약삭빠른 사람이다 라는 그러한 편견이 우리 가운데 한켠에 자리 잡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야곱은 성실한 사람이었구나. 자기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정직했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발견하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여서 자기 꾀를 내어서 정말 그러한 연약한 모습을 가졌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그는 일하면서 자기 맡은 일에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음을 보게 돼요. 내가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섬기고 또 내 실수가 아니라 밤에 도둑을 맞고 낮에 도둑을 맞아도 내가 변상하였고 내가 찢긴 것도 요구하지 않아도 내가 변상했고 낮에 더위와 밤에 추위에도 무릅쓰고 외삼촌의 양과 염소를 지켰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아, 야곱이 성실한 사람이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성실한 것은 우리 신앙인의 바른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바로 성실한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고 직장과 사업에, 우리의 가정에, 삶에 하나님이 나를 파송하신 것으로 우리는 알고 믿습니다. 파송하신 그곳에 만나는 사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일을 맡기셨다 할지라도, 아니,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맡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분명한 소명이 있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 믿는 크리스천의 삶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전에는요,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한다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도 야, 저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야, 정말 성실한 사람이야, 인정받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요, 정말 믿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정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버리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본이 되지 못하고 성실하지 못했으면 믿는 자다 라고 이야기하면 예전에는 성실함의 대명사였지만, 정직함의 대명사였지만 요즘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정말 진리를 지키기 위해 살다가 복음으로 인하여 핍박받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감당해야 할 부분입니다. 하늘의 상이 됩니다. 하지만 진리를 지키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 외에, 핍박 외에 다른 것으로 인하여 본이 되지 못하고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해서 우리가 조롱거리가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회개해야 할, 대, 회개해야 할 부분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목사인 저도 정말 다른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먼저 느끼는 거예요. 아, 목사라면 정말 이 세상에서도 정말 목사님이라면 누구보다 정직하고 누구보다 신뢰할 만할 수 있고, 정말 그 분만, 그 분이라면 내가 어떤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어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다른 사람들도 그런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살아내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날마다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다른, 남다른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는 나의 일, 자기의 일에 성실하고 충성해야 합니까? 목사는 주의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일을 맡은 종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뭐 성도님들도 저에게 아, 귀한 일 하십니다, 존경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어? 나만 주의 종 아닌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주의 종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맡은 하나님의 사람임을 우리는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목사 보고 성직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성직자는요, 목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역시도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귀하게 감당할 때 여러분 역시 성직자의 삶, 거룩하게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목사만 성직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귀한 일을 맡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 너 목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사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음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제사장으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하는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일이고 성직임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도 합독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내가 한 주간 내가 지금까지 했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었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 바로 이 자리에 우리가 결단하고 또 결심하고 깨달아야 할 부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일을 했지 지금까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이름을 알지 못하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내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어쩔 수 없이 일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여기면서 살아왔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 우리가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우리가 삶에 임하는 자세가 분명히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을 마, 마, 보내신 영혼들과 함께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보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변화되는 삶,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는 삶으로 살고 나타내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 세상이 나에게 준 일이 아니라, 사람이 나에게 맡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사람에게 하듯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하듯, 주님 앞에서 하듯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일할 수 있다면, 오늘 하루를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정말 축복의 삶, 복 있는 삶, 누가 보아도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다, 역사하신다 라는 것을 간증할 수밖에 없는 복된 영혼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모든 일이 다 성직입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가사의 일을 돌보고 자녀를 키우는 건 역시 성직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요즘 세상은요, 가정일에 가정일을 하고 자녀를 돌보는 것 정말 가볍게 여겨요. 그래서 맞벌이 주부, 물론 같이 일하는 것 필요하지만 집안에서 가정을 돌보고 자녀를 돌보는 것, 그것을 굉장히 등한시하고 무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기신 거예요. 천하보다 귀한, 또 우리에게 자녀를 청지기로 맡기셔서 자녀를 양육하고 키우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성직으로 우리에게, 가정에게, 부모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가정의 일을 성직으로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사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내가 이 물건 하나를 팔더라도 이건 역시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성직이다, 그런 마음으로 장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남다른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직장, 사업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아이들, 자녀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직분을 감당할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성직이 된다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삶이 될 것입니다. 아, 저 영혼 자녀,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다면, 내가 가르침을 통해서 이 세상의 교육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면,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사랑하며 가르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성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공무원이라면 내가 이 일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월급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나에게 이 일을 맡기셨구나. 내가 이 귀한 사명을 하나님이 맡기신 일로 알고 귀하게 정직하고 성실하게 성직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 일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기억, 그 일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모든 일, 우리의 직업에 소명의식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천국의 누림을 보고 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 가운데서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러한 성직자의 그러한 믿음으로 결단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이 계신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 복음이 증거되고 나타나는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은요, 전도는요, 입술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도 증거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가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직장과 사업에 만나는 여러분의 동료를 통해서, 동료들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그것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물론 복음을 증거하는 입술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삶의 변화, 여러분의 인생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의 말 가운데도 역사하시지만 성령 하나님은 입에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충만하신 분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가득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전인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기뻐하며 성령 하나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시며 매 순간 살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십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변화되려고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우리 가운데 성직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변화된 삶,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입니다.
물건을 팔고 장사하는 그런 사람이 내 일을 성직으로 삼고 손님을 주님 대하듯이 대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복된 믿음의 삶이 없을 거예요. 교사 역시도 마찬가지. 학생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께 하듯 그 아이들을 가르칠 수만 있다면, 공무원들도 하나님이 맡기신 소명의식으로 이 나라의 귀한 일을 나에게 맡기셨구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내가 기도하며 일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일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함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충만히 머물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일의 보람을 느끼더라도 어떤 성취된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만족은 일이 끝나는 순간 끝나버리고 사람의 평가가 달라지는 순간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면, 하나님의 성직으로 감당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심을 우리가 매일 영원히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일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직업은요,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마음으로 주께 하듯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을 잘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여러분이 그 어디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높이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이고, 우리를 만나고 우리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받는 놀라운 복음 전파 선교의 삶을 살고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 어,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임을 알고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충성이라는 거예요. 요령이나 꾀부리지 않고 내 유익만을, 내 정욕만을 구하지 않고 오직 최선을 다하는 삶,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충성을 다하는 삶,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채워주십니다. 요즘에 흔히 많이, 하, 많이 하는 말 중에서 워라밸이라는 말이 있어요. Work-life balance라는 말입니다. 그 줄임말이래요. 그래서 내가 일하는 것과 내 생애, 내 인생, 삶의 그런 균형, 밸런스를 잘 맞춰서 살자라는 그런 균형을 중요시 여깁니다.
우리의 삶의 일과 삶의 균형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일에 너무 몰입하고 일에 너무 중독되어서 우리의 건강과 정신이 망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의 균형도 중요한 것처럼 일과 삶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일이 나의 인생의 모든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고 중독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을 우리가 알 뿐만 아니라 신앙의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을 뿐, 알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의 마음가짐이 충성스러운 마음가짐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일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 방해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일과 신앙생활이 있다면 내가 신앙생활을 우선하는 것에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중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가짐은요, 오늘 말씀처럼 충성스러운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받은 만큼만 일해야 되겠다. 우리가 워라밸을 중시하다 보면요, 내가 좀 덜 일하고 내가 받은 만큼만 일할 거야, 내가 더 안 일할 거야, 이런 마음이 들게 되죠. 근데 우리는 그 동시에도 균형도 매우, 매우 중요하지만 또 우리의 마음가짐은 내가 조금 더 잘 일해서 더 성실하고 충성해서 내가 일하는 회사 잘 되게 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또 신앙인의 그런 넉넉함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우리 회사가 잘 되고 내가 조금 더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게 일해서 우리 사장이 잘 되는, 내 윗사람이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지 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회사를 이끌어가는 리더, 또 사장님들은 나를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일하고 내가 조금 더 우리 동료들 또 직장 어, 일하는 사람들을 좀 사랑하고 돌봐서 조금 더 줄 수 있도록, 베풀 수 있도록 내가 이 사업장을 이끌어 나아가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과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맡은 일, 작은 일이라도 조금 더 내가 충성하여 더 큰 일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가 조금 더 베풀고 돕기 위하여 산다면 그것이 바로 천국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맡은 일을 감당하는 성직자의 그런 소명의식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러한 귀한 충성된 삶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뜻을 이 땅에서 감당하셨습니다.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 가운데, 그 뜻 가운데 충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의 목숨을 잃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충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처럼 다른 일, 세상 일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맡기신 일만을 감당하셨습니다. 주님 앞에 충성된 믿음의 귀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충성된 그 일을 통하여서, 그 사명을 감당함을 통해서 우리가 비로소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십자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이 아니면, 그 헌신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충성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맡고 충성되이 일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발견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드림교회 사랑하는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은요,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기의 일에 능숙한, 충성된, 성실한 그러한 사람은 주님 앞에서 일하는 자고 주님께서 높이시고 큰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나타내게 될 줄 믿습니다. 야곱, 야곱은 오늘 말씀 중에 품삯을 정확히 주지 않더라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열심히 성실하게 충성되게 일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밤의 추위와 낮의 더위에도 성실하고 정직하여 축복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내가 하고 있는 그 일들을 하나님이 맡기신 일로, 성직으로, 소명의식 가운데 감당하고 있는가? 그러한 믿음을 돌아보는 믿음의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변화된 우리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성직임을 깨닫고 정말 믿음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구원 생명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은 주님의 귀한 일을 맡기실 충성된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정말 하나님께 발견되고 하나님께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귀한 영혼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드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오늘 나에게 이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이 말씀 놓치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영에다 붙잡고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하여 주시고 내 인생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나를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사명 감당하는 우리 귀한 영혼 드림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세종시가 복음으로 변화되며 대한민국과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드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정부 기관들, 이 세종시의 모든 공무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는 귀한 정책들 세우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와 기도의 제목, 사랑하는 서로를 향한 중보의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여 달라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차원, 하나님의 때를 따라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가 믿음과 확신 가운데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주 예수여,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우리 모든 기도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